만유의 주 앞에 감사를 드리고 다 경배하면서 찬송을 부르세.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기뻐 주를 찬양하라.
영원한 그 나라 주 다스리시니 생명의 열쇠는 주님의 것이라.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기뻐 주를 찬양하라. 죄짐을 벗은 후 주 앞에 가리니 마음에 영원한 기쁨이 넘친다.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기뻐 주를 찬양하라. 참 소망 가지고 그날을 기리며 주 다시 오실 때 기쁘게 맞으리. 내 맘 열어 한 소리로 기뻐 주를 찬양하라.
하박국 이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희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화가 있을 것이다. 두 번째 시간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흥에서 복지관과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다가 어, 그분 교회는 어, 중국의 조선족과 한족이 섞여서 함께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 조선족과 한족이 어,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신들을 되게 무시하고 함부로 대한다라는 생각들을 대부분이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성도들 안에서도 자기들을 무시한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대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들이 착각이나 자격지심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은요, 우리가 하박국서를 계속 보면서 우리가 혹 그들에게 대하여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야 된다, 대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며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의 말씀의 결론이 바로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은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이 땅에 평만하게 되어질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무한히 자기 제국을 확장하고 자기 나라를 강성하게 한다, 하는 나라들도 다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바로 십사 절 말씀인 것이죠.
이사야도 이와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십일 장에 보면 구 절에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세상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분명히 알게 될 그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든 하박국 선지자든 또 이 땅의 목회자든 성도들을 불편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당해 내는 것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끊임없이 우리는 서로 가르치고 또 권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네 번째 화가 등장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의 하체를 드러내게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 번째 화는 무엇이냐면요, 사람 이웃을 술 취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술을 마시게 하는데 그 의도가 안 좋아요. 자기의 분노도 함께 쏟아붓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취해서 그의 하체를 드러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는 화를 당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웃에게 술 마시게 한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술을 함께 먹는다라는 의미, 술을 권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혼란스럽게 혼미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무엇을 판단할 능력을 상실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신의 분노도 함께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 말씀은요, 바벨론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도록 교훈하도록 만든 것이죠. 징계의 매로 사용한 것이 바벨론입니다. 근데 바벨론이 하나님이 자신을 사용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냥 따르고 거기까지만 하면 좋은데, 바벨론이 거기다가 자신의 감정, 자신의 분노도 함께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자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이상으로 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분노, 아, 화를 내리시겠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술 취하게 하여 그의 하체를 드러내게 한다라는 말씀은요, 수치스럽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형틀에 매달려 십자가 상에 돌아가실 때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괴로움이 무엇이냐면요, 수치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모든 것을 다 발가벗겨서 알몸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그 순간까지 그는 자신의 부끄러움과 자신의 수치를 느끼고 다시는 그 공동체에서 회복되어지지 못하도록, 기억되어지지 못하도록 부끄러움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인 것입니다. 인간으로서의 인간의 가치, 인간으로서의 인간의 존엄성을 완전히 짓밟아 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 형틀입니다. 어떤 자에게 화를 내리신다고요? 바로 그것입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하체를 드러내게 하여 수치스럽게 하고 그의 존엄성까지도 묵살해버리고 말살해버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화를 내리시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너희는 아, 아비된 자들아 너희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것은요, 노엽게는 아이로 하여금 그의 존엄성을 침해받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것이 아부에게 권한으로 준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학대한다, 우리가 양자로 들이던 그 아이에게 학대하는 거는요, 절대 신앙적인 사람이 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우리가 그걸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죄 없다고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책임만, 부모에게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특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책임이고 그 책임에 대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냐면 십육 절에 보면 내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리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내 영광을 가리리라. 네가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너에게 그 모든 욕과 수치가 너에게 돌아가도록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해야 돼요. 죄는 반드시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죄의 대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우리에게 그 책임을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네가 폭력으로 이 일들을 했다면 하나님이 그 폭력으로 너에게 갚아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하나님이 분명하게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폭력적인 행동, 바벨론의 폭력적인 행동, 그거 내가 반드시 너에게 갚아줄 것이다. 너에게로 돌아가도록 하겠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을 만드는 것, 그것이 이제 열여덟 번, 다섯 번째 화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새긴 우상, 그리고 부어 만든 우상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나무에게 깨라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십팔 절, 십구 절에 우상 숭배입니다. 그것이 부어 만든 우상이든 새긴 만든 우상이든 돌을 깎아서 만든 우상이든 뭐 주조처럼, 주조처럼 무언가를 쇠를 녹여서 금을 녹여서 만든 우상이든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우상을 의지하는 자, 그들은 화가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고 돌에게 일어나라, 마치 살아있는 존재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문제는요, 우리 안에 우리가 갖고 있는 내면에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 불안감을 없애기 위하여 우리는 특별히 무엇인가를 의지하기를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특히 여성들이 밤길을 혼자 걸어갈 때는 참 무섭죠. 근데 희한하게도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그 밤길을 걸어가면요, 무서움이 훨씬 더 덜합니다. 이 아이가 무슨 힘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무엇인가 우리는 의지하고자 하는 인간의 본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아론이 모세가 없을 때 백성들의 요청에 따라 금송아지를 만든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금송아지를 만드는 까닭은 불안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에게 없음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에게 있는 존재, 하나님이 마치 모세가 있음으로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느꼈던 그들에게 그 불안감을 없애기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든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의 교훈은 우리들에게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불안함, 우상숭배, 우상이라는 것, 그것 없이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것, 그것을 믿음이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이 있으면 우리가 마음이 든든하고, 집이 있으면 우리가 편안하다고 우리가 생각되어지는 것, 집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내가 하나님 존재만으로도 믿는 것, 그것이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축복의 근원은요, 내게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누렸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그것 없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 그것이 우리의 확신이요, 우리의 평안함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예언자의 눈, 선지자의 눈에는요, 이 모든 것들은 다 부질없고 헛것입니다. 돈도, 명예도, 부귀영화도, 집도, 그 모든 것들이 다 아무런 가치가 없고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지킬 수 없고 그것들이 우리를 평안을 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의 불안함을 거기에다 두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내가 거기에 절했기 때문에 우상숭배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것들이 내게 편안이요, 그것들이 내게 부여, 그것들이 나의 축복의 근원이 되어진다면, 기준이 되어진다면 그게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자들, 너희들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우리의 몸이 신약적으로 성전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걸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세상에 보이는 우상들이나 욕구나 욕망이나 내 집을 채우고자, 내 나라를 부강되게 하고자 내가 그것을 힘인 것으로 자랑하고 그것을 인하여 나는 안전하고 평안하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인데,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는 자, 그 앞에는 그 앞에서 너희는 잠잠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라. 하나님을 믿는 자 앞에서 잠잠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들이 바로 능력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가장 능력이 되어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지고 우리의 축복의 근원은 다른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심을 믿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거룩함으로 신실함으로 이 땅 가운데 믿음의 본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